아이비 방구석 영어 채널 학생들 안녕하세요. 오늘 리뷰해드릴 소설은 안젤라 카터의 피로 물든 방입니다. 아, 학생분들 많이 놀라셨나요? 지금 할로윈 시즌이라서 제가 이렇게 으스스한 가면을 쓰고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작품은 어, 페미니즘 소설이자 어, 모티브 동화를 색다른 관점으로 해석한 안젤라 카터의 피로 물든 방, 원제는 bloody Chamber입니다. 이 작품을 리뷰해드리려고 해요. 이 소설은 중단편 소설집으로 어, 단편 소설이 여러 편이 들어있고 한 모티브 동화에 대해서도 각각 다른 각색의 이야기가 두세 편씩 들어있기 때문에 읽는 재미가 마치 동화와 신화와 기괴한 이야기와 현대소설을 오가는 듯한 그런 판타지적인 요소와 함께 페미니즘이나 여러 현대적인 의미를 주는 그런 주제를 담고 있는 작품입니다. 먼저 작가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어, 번역본은 문학동네 출판사에서 이렇게 출판이 되었고, 어, 소설의 첫 장이 이렇게 피로 물든 듯이 빨갛게 제가 새벽에 이 책을 수업 준비를 위해서 혼자 읽는데 너무 무섭더라고요. 제일 처음 작품이 이제 The Bloody Chamber, 그 드라큘라 뱀파이어 동화를 모티브로 한 소설이었는데 어, 너무 무서웠어요. 그만큼 작품이 잘 쓰였다는 거겠죠? 이렇게 독특한 장르의 소설을 쓰게 된 작가의 배경에 대해서 살펴보자면, 먼저 안젤라 카터는 세계 이 차 대전쯤에 태어나고 전쟁을 피해서 할머니의 집에 가서 자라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조용한 성격의 책을 좋아했던 작가는 그런 상상이나 동화, 신화, 할머니가 들려주던 무서운 얘기, 옛날 이야기에 빠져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대학에서 중세 고전문학을 전공한 뒤에 남성, 서구, 백인, 이성애자 우위의 담론에 맞서는 전복적이면서도 진취적인 그런 급진적인 글쓰기를 통해서 동화, 포르노 문학, 고딕 소설, 마술적 사실주의 등 다양한 장르의 작품을 쓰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아이비 국제학교 영어 과정을 하는 학교에서 다루는 대표적인 단편 소설집이 바로 이 bloody chamber, 피로 물든 방입니다.
어, 소설 안에 총 이렇게 열 편의 이야기가 담겨 있고요. 그 중에 몇 가지 대표작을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제 제일 앞에 나오면서 대표적인 피로 물든 방은 마치 공포영화 한 편을 보듯이 추리소설을 보듯이 음, 피아니스트이자 나이 어린 소녀, 가난한 집의 소녀가 그 프랑스에서 가장 명망이 높으면서 부자인 그 백작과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백작은 이상하게도 앞에 세 명의 부인이 연달아 실종이 되거나 죽었는데 세 명 중 아무도 시체가 발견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의심을 사고 있었지만 그가 워낙 부자였기 때문에 모두 쉬쉬한 채 갑작스럽게 스무 살도 되지 않은 이 여주인공에게 값비싼 보석을 주면서 청혼을 하고 자신의 바닥 한가운데 있는 고성에서 함께 살자고 하고, 또 이 여자 주인공은 어쩔 수 없이 자신의 가난한 처지 때문에 이 제안을 받아들이고 그 남편이 바쁜 일로 궁, 성을 비울 때 몰래 금지된 방에 들어갔다가 전에 실종된 세 명의 그 전 부인들이 잔혹한 모습으로 죽어서 관 속에 들어있는 비밀의 방을 발견하게 됩니다. Bloody Chamber죠. 그 장면이 굉장히 기괴하게 묘사가 돼 있는데요. 그 바닷가 한가운데 고성이라는 것이 마치 현실과 그 판타지 세계를 나누는 듯한 느낌을 주고, 왜냐하면 밀물이 들어오면 고성과 바깥 세계를 연결하는 그 다리가 잠기게 돼요. 그리고 또 고성이라는 설정, 그리고 남편이 어떨 때는 사람 같고 어떨 때는 짐승 같고 어떨 때는 그, 그 드라큘라 같은 그런 여러 가지 설정을 통해서 작가는 어, 독자들을 그 판타지이자 동화, 공포소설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그리고 원서로 읽, 읽는 경우에 학생들이 좀 많이 어려워하는데요. 그 이유가 왜냐면 작가가 일부러 평소에 잘 쓰지 않는 어렵고 불편하고 기괴한 다소 잔인한 그런 단어와 문장 기법을 많이 사용했어요. occult라고 하죠. 그 이유는 바로 제 생각에는 기법적인 부분인데요. 물론 작가의 개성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어릴 때 자연스럽게 들으면서 컸던 그런 동화들이 사실 따지고 보면 왜 어리고 예쁜 여자 주인공을 함부로 납치하고 가두고 때로 죽이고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당연한 것이 아니다. 우리는 그런 동화라고 하더라도 그 안에 모순된 것과 뭐 여성이든 누군가의 인권을 탄압하는 부분에 대해서 불편하게 생각하고 다시 생각해야 한다. 이런 부분과 성결정권에 대한 부분들, 또 인간들의 동물 학대, 그러니까 여성과 남성, 사람과 동화 속의 인물, 짐승, 그리고 동물과 사람의 경계, 남자와 여자의 경계까지도 모호해지는 그런 여러 가지 상징과 설정 등을 통해서 작가는 굉장히 독특한 느낌의 작품을 썼습니다. 어, 그런데 다시 이야기로 돌아가서 이 여주인공이 급하게 어머니에게 전화를 하다가 전화가 끊어지게 돼요. 그런데 어머니가 그 모성애적인 관점에서 딸이 위험에 처한 걸 직감적으로 느끼고 말을 타고 그 딸을 구하러 달려오는데, 시골 마을이라 택시가 없어서 말을 타고 달려오는데 망사 스타킹을 신고 치마를 걷어 올린 채로 와서 아버지의 오래된 권총으로 그 남편을 쏴 죽이게 됩니다. 남편은 이미 자신의 비밀의 방, bloody chamber에서 여러 가지 고문과 살해 기구를 가져와서 마당에서 그 네 번째 부인이자 여자 주인공을 살해할 기쁨에 들떠 있었고, 이 장면이 굉장히 판타지적이면서도 패러디적이고 기괴한데요. 보통은 동화에서 왕자님이 백마를 타고 공주를 구하러 오는데 이 작품에서는 어머니가 흑마를 타고 망사 스타킹을 타고 와서 사위를 쏴 죽이는 그런 독특한 장면이 연출이 됩니다. 그래서 기존의 어떤 권위나 동화 속에 그런 잘못된 것들에 대해서 도전하는 그런 느낌을 주게 되죠. 어, 그런데 결말에 가서는 여기서 마무리가 아니라 그 여자 주인공이 피아니스트였잖아요. 그래서 그 성 안에 있는 피아노를 조율해주는 그 대장장이의 아들이자 또 시각장애인인 그런 하인을 고용하게 됐는데, 그 하인은 이 여주인공이 외로울 때마다 그 마음을 위로해주고 여주인공의 연주를 칭찬해주던 그런 하인이었는데, 이 두 사람이 서로의 마음을 깨닫고 둘이 행복하게 살면서 그렇게 소설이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기존에 선망하던 돈이 많고 지위가 높고 성공한 그런 힘이 있는 남자가 아니라 뭐 볼, 별 볼 일 없는 집안 출신에 장애가 있고 체격이 작고 나이가 어린 그런 재산이 없는 남자 주인공을 선택함으로써 기존의 권위에 또 도전하고 결혼관이나 전통적인 여성관에 대해서도 전복하는 그런 내용의 단편 소설입니다. 어, 다른 작품들도 읽어보시면 뭐 미녀와 야수라든지 뭐 빨간 모자라든지 장화 신은 고양이라든지 늑대인간이라든지 앨리스라든지 이렇게 다양한 잘 알려진 그 동화들을 또 패러디하는 작품들이 많이 있는데, 저는 이 중에서 또 한 가지 재미있었던 작품을 소개하려고 해요. 원제는 Puss in Boots라고 해서 장화 신은 고양이죠. 이 작품이 저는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카페에서 혼자 읽으면서 막 깔깔 웃으면서 이 소설을 읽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이 소설의 주인공은 이제 피가로라는 이름의 고양인데 능청스럽고 오히려 고양이들이 주인공이라서 자신들이 모시는 주인들이 뭐 서로에 대해서 마음도 표현을 못하고 또 정말 주, 기본적인 의식주도 신경 못 쓰면서 사랑에 빠져서 괴로워하고 허우적대는 모습을 고양이들의 시점에서 우스꽝스럽게 풍자하면서 중간에서 재치있게 그 주인의 마음을 전하고 상황을 꾸며서 그렇게 고양이 관점에서 너무나 재밌게 소설이 쓰였는데요. 어, 안젤라 카터는 단지 페미니즘 작가라고 하기에는 남성과 여성의 경계에 대한 작품뿐 아니라 이렇게 사람이 과연 동물보다 더 지혜롭고 솔직한가에 대해서도 우리에게 의문을 던지고 있어요. 우화라는 것은 동물이 주인공인 이야기로 사람들에게 오히려 교훈을 주고 동물들에게도 배울 점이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동물들은 매우 솔직하고 본능적이고 본능적인 거를 우선시하는데 이 장화신은 고양이 피가로가 모시는 주인은 장교 출신의 가난하고 재산이 없어서 하루하루 먹을 걸 고민해야 하는 그런 가난한 주인이었는데 그만 교회에서 만난 유부녀 아, 그 여자와 사랑에 빠지어서 상사병에 걸려서 먹는 것도 잊어버리고 그렇게 한심한 모습으로 지내는 걸 보고 이 피가로가 음식도 구해다주고 여러 가지 계획을 짜게 돼요. 그래서 그녀의 집에 몰래 찾아가서 애교를 부리고 정보를 얻어내고 언제 집이 비는지, 언제 남편이 없는지, 뭐 이런 허점들을 찾아내서 뭐 일부러 쥐를 놔두고서 쥐를 잡아준다는 핑계로 지, 주인이 집에 잠입할 수 있게 한다든지, 뭐 병을 고쳐준다는 핑계로 그 약장수로 변장한다든지, 이렇게 굉장히 재밌는 모습이 나오고요. 그러면서 이 피가로도 고양이 애인이 있었어요. 이제 그 자신의 주인이 짝사랑하는 그 여자의, 그러니까 그 집에 사는 이제 고양이였는데 두 고양이들이 서로 대화 나누는 장면이 사람을 뺨치게 너무 재밌어요. 그 부분도 한번 읽어보시고요. 중간중간에 피가로가 이제 동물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사람의 모습과 대조가 되면서 너무 재밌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제 피가로와 그 집에 그 암코양이의 계획으로 인해서 그 나이 많은 남편을 사고사한 것처럼 위장을 해서 어, 좀 무섭죠? <laughs> 이제 그 재산을 차지하고 자신이 모시던 그 가난한 장교가 그 집에 새로운 주인이자 남편이 되도록 계략을 꾸미는 그렇게 이제 이야기가 마무리되게 됩니다. 어, 다른 이야기도 학생들이 한번 직접 읽어보시면 재밌고요. 또 이 소설 같은 경우는 또 눈여겨봐야 할 점이 몇 가지 있는데요. 다섯 가지 정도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첫째로 모티브 동화를 가지고 쓰인 작품들이기 때문에 모티브 동화와 다른 점을 찾아야겠고, 두 번째로는 같은 원작 동화에 대해 각기 다르게 각색한 작품이 두세 편씩 연달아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비교하는 연습을 해보시고요. 세 번째로 여주인공의 관점에서 본 페미니즘 요소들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시고, 네 번째로 인간과 동물의 경계를 모호하게 설정하는 부분들, 예를 들어서 남자 주인공이 뭐 손이 호랑이처럼 생겼다든지, 그 동물의 가죽 냄새가 진한 향수를 쓴다든지, 숨소리가 동물의 포효하는 소리처럼 들린다든지 이런 부분들이요. 그리고 동물이 주인공인 그런 동화들을 각색한 소설도 있기 때문에 살펴보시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각 단편 속의 상징과 주제들을 분석해보세요. 굉장히 상징성 있는 그런 단어들과 소재들, 주제들이 들어있는 작품이기 때문에 원서로 읽을 때 좀 어렵더라도 한번 분석하고 나면은 아, 굉장히 독특한 장르의 그런 작품을 읽었다는 뿌듯함과 또 재미까지 더해주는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작품 안에 단편 소설들을 가지고 IB 영문학 형식으로 비교문학 에세이를 쓴다고 했을 때 제가 실제 학생에게 내주었던 문제를 몇 가지 소개해볼까 해요. 예를 들어서 뭐 The Courtship of Mister 리옹, 뭐 리옹 씨의 구혼과 The Tiger's Bride, 호랑이 신부 두 스토리는 같은 모티브 소설을 다루고 있지만 결론이 다르다. 각 작가가 각기 다른 결론을 쓴 이유와 나만의 해석, 현대적인 의미에 대해 분석하세요. 어, 그리고 이거는 꼭 이 두 편이 아니라도 같은 모티브 소설, 뭐 미녀와 야수, 드라큘라 뱀파이어, 늑대인간, 빨간 모자 이것들에 대해서 다르게 쓰인 작품을 비교 분석 에세이를 쓰면 좋겠죠.
뭐 페미니즘 관점에서 작품 안의 여주인공들의 성향과 행동에 대해서도 같이 추가해주면 좋습니다. 또 이 소설에 유난히 붉은색이 많이 등장하는데요. 저도 그래서 이렇게 붉은색을 입었죠. Bloody Chamber와 빨간 모자는 둘 다 색상 붉은색이 자주 등장하는데 두 소설에서 작가가 red를 사용한 이유와 각각의 다른 상징성에 대해서 쓰고 작품 안에서 붉은색의 다양한 상징과 의미를 소설의 맥락, context와 함께 분석하세요. 뭐 붉은색이라고 하면 뭐 생명이나 피, 열정, 뭐 사랑, 뭐 성적인 의미나 어떤 욕망 이런 것들을 상징할 수 있겠죠. 또 늑대 이야기가 세 편 들어 등장을 하는데 각기 다른 늑대를 이렇게 재밌게 분석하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여성상이 각기 다른 두 작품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골라서 현대적인 의미를 분석해도 도움이 되고요. 자, 이거는 기법적인 부분인데 작가가 일반 소설에서 잘 사용하지 않는 그런 기괴하고 어렵고 불편한 단어와 문장을 사용했다. 그 예시를 찾을 수 있는 작품을 두 가지 예를 들고 인용구를 넣어서 효과를 분석해 보세요. 뭐 현실과의 경계를 나눈다든지 어, 불편한 주제에 대해서 우리가 더 시간을 들여서 생각하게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또 동물과 인간의 경계가 모호한 작품 두 가지를 예를 들어서 작가의 의도와 의미, 현대적 가치에 대해서 분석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또 비교문화 에세이를 접근하는데 요 bloody chamber 단편 소설을 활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학생 여러분 모두 시월도 잘 마무리하시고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